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윤길 목사입니다. 한국에 있을 때 경기도 연천에서 있었던 노회를 참석했던 적이 있어요. 같이 참석했던 다른 젊은 목사님들도 여러 분 계셨고요. 뭐 모두 부목사님들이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교역자들은 담임 목회자만큼 그렇게 회의 자체에 큰 흥미를 가지지 못합니다. 아무튼 노회에 참여했던 그 젊은 부교역자들이 회의 기간 중에 짧게 짬을 이용해서 어디 머리 식힐 데 없나 하다가 근처에 번지점프 하는 데 있다는 말을 듣고 회의장을 빠져나갔죠. 그런데 갔던 목사님들이 돌아오면서 두 패로 나뉘었어요. 번지점프를 한 목사님들하고 안 한 목사님들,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목사님들이죠. 어떤 목사님은 밑에서는 큰 소리 치다가 위에 올라가서는 걷지도 못하고 기더라는 둥 뭐 놀리기도 하고, 뛰어본 목사님들은 마치 전쟁에서 이긴 장군 무용담처럼 큰 소리치고, 어쨌든 절벽이 무서워서 그곳까지 가서는 뛰어내리지 못한 목사님들은 할 말이 없더라고요. 무섭다 이 말밖에. 번지점프하러 몰려가던 목사님들처럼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모여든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장차 어떤 일을 겪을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그 일들을 대해야 할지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들을 보내시는 주님의 마음을 이렇게 비유하시죠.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이게 무슨 말이죠? 제자들이 가야 하는 길에 위험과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리들에게 둘러싸인 양의 처지를 상상해 보셨어요? 어떨 것 같아요? 그런데 앞으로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야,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좋다고 따라 나선 제자들로서는 정말 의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제자들을 안심시키십니다. 그렇다고 너희가 그로 인해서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다. 왜죠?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과정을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고난의 길 끝에는 구원을 예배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잘 견디는 자가 그 영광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제자의 길을 가려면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합니다. 여기서 뱀 같은 지혜란 무엇이죠? 그 고난의 의미를 꿰뚫어 볼 수 있는 영적 안목, 영적 분별력이죠. 순결은 무엇입니까? 고난에 굴하지 않는 영적 지조입니다. 고난이 있어도 그 고난의 의미를 잘 깨닫고 끝까지 견뎌가기 위한 지혜와 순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순결이 없는 지혜는 간사해집니다. 또 지혜가 없는 순결은 무모할 수 있습니다. 제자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지혜와 순결 어느 하나라도 없어서는 안 되는 제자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반복해서 강조하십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요, 세 번이나 말씀하세요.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삼십일 절. 그 십구 절에는 염려하지 말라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스승이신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셨으니 그 제자들이 어찌 고난을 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를 죽게 할 것 같은 고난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자들이 정작 두려워할 분은 따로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크신 아버지. 왜냐하면 몸과 영혼을 동시에 죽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하늘의 아버지는 우리를 참새보다도 더 귀하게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A는 B다, B는 C다. 그러므로 C는 A다. 이 삼 단, 삼 단 논법이라고 하잖아요. 오늘 제자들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 삼 단 논법입니다. A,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B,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다. C, 그러므로 결국 아무것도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없다라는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제자의 길, 고난의 길을 가라라는 말씀이십니다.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 주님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리들 가운데로 가는 너희들, 어려움을 많이 겪을 너희들이 참 안 됐구나 하는 그런 측은한 마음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될 그들의 미래를 바라보시는 축하와 격려의 마음이었을까요? 걸음마를 배우는 어린 아이가 자꾸 넘어지는 것을 보는 어머니의 심정은 어떤 심정이죠? 왜 자꾸 걸으려고 하냐, 넘어지면 아픈데 하면서 말리는 어머니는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 같은 과정을 통해서 마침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할 아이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격려하고 오히려 박수를 쳐줍니다.
오늘 제자를 보내시는 주님의 마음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을 사느라고 겪고 있는 어려움이 혹 있으세요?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고난은요, 제자로서는 아주 필수적인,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고난 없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 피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넉넉히 이기게 하실 것을 담대히 믿고 그 고난을 다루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과 사랑에 대한 신뢰, 그 신뢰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두려움을 대신하십시오. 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샬롬.